오늘 영작할 문장은요, 이 문장입니다. 손에 매우 두꺼운 책 한 권을 들고 있는 여자가 나의 사무실을 방문했다. 해볼까요? 자, 요번 의미 덩어리를 좀 나눴을 때 이렇게 일단은 나누고 싶어요. 손에 매우 두꺼운 책 한 권을 들고 있는 여자가로 하나 하고 나의 사무실을 방문했다. 왜 그런지 아시죠? 여기까지가 이건 여기가 전부 다 주어예요. 그래서 주어 한 덩어리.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 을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서술어. 딱 주어, 목적어, 서술어 이렇게 삼 등분이 됐네요. 그런데 주어 너무 길죠? 자, 일단 주어부터 영작한다. 주어를 좀 더 세분화할게요. 주어. 손에 매우 두꺼운 책 한 권을 들고 있는 여자가. 주어 맞죠? 자, 요걸 좀 더 세분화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손에 매우 두꺼운 책 한 권을 들고 있는 여자가. 이렇게 주어를 세분화했고요. 나의 사무실을 방문했다는 똑같죠. 자, 맞죠? 손에 그냥 뭐 이렇게 했고요. 일단 영작할 때 좀 참고하시라고, 좀 쉽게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나눠드린 거예요. 어쨌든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여자가까지가 주어예요. 그 다음에 여기 다 서술어 부분이고 요 사이는 목적어죠. 자, 어떤 우리말을 영작할 때 단어를 모를까요? 손, 손은 알죠. 매우 알고요. 두꺼운, 두꺼운 이겁니다. thick. 책 한 권을 들고 있는 들다, hold, 들다, hold. 여자가 나의 사무실, 사무실, office, office죠. 방문했다, 방문하다, visit. 자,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thick, 두꺼운이에요. thick. 얇은 하면 thin, T H I N, thin 이렇게 되고요. hold 들다, 잡다, hold. office, visit. 자, 그럼 시작합시다. 자, 일단 주어, 주어. 일, 여기서는 주어가 이렇게 긴데 뭐부터? 뭐부터? 서술어에 가까운 순. 여자가 제일 가깝죠. 방문했다라는 서술어. 가까운 거는 여자가 들고 있는 매우 두꺼운 책 한 권, 뭐 손에 여러 개 있지만 방문했다와 가장 거리가 가까운 거는 여자. 그럼 여자는 뭡니까? woman이죠. 자, 여자는요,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 명, 여자 한 명, 여자 두 명, 여자 세 명. 셀 수 있죠. 그럴 때는 특별하게 뭐 두 명의 여자라고 안 했으면, 세 명의 여자라고 안 했으면 한 명의 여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 명. a를 쓴다는 거죠. 근데 이, 어쨌든 이 자리가 지금 제일 뭐, 와, 문장의 맨 앞에 와야 되는 자리잖아요. 그럼 한, 조금만 더 고칠까요? 요렇게 고쳐줄게요. 어, 대문자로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여자가 앞에 있는 말을, 앞에 있는 말은 들고 있는 이죠. 들다, hold였어요. 근데 들고 있는이에요. 들다와 들고 있는, 뭐뭐 하고 있는, 하고 있는의 의미가 추가된 거죠. 동사를 가지고 뭐뭐 하고 있는의 의미로 만들 수 있어요. 그냥 어떻게 만드냐? ing를 붙여라. 뭐뭐 하고 있는, 잠자고 있는, 잠자고 있는 그러면 sleep, 에다가 ing. 그래서 sleeping. 뛰고 있는, 뛰다가 run이에요. 그러면 run에다가 ing, running. 뭐 이런 식으로 들고 있는, 들다가 hold였어요. 그러면 holding이 된다는 얘기죠. holding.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요. 그 앞을 영작해라. 그럼 책 한 권이겠죠? 책 한 권. 책 한 권은 뭐예요? 책 한 권. A book이죠? 한 권까지 해서 딱 a book 또는 one book 해도 되긴 돼요. 근데 a book, 일반적으로 그냥 a book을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매우 두꺼운이라는 그 앞을 볼까요? 매우 두꺼운. 일단 매우와 두꺼운의 관계를 보면 매우가 두꺼운을 꾸며줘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따 영작할 때 매우를 먼저 영작하고 두꺼운을 나중에 영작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매우 두꺼운 책 한 권. 전체적으로 크게 볼 때 매우 두꺼운이라는 한 덩어리가 책 한 권을 이렇게 꾸며준다라는 건데 어쨌든 매우 두꺼운을 먼저 할게요. 매우 두꺼운. 매우 두꺼운 하면 very thick 맞죠? 여기까지는 가능하시죠? Very thick. 아, mary가 아니고 very죠. very. Very thick 하면 됩니다. 자, 그럴 때 이 very thick가 아, thick이 어, book을 꾸며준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되면 더 해볼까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더 해야 되는 거죠. Very thick a book. Very thick이 a book을 꾸며주니까. 그런데요, 이 a, a나 the는요, 수식하는 말 중에서 가장 앞에 위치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로 와요. A가. A very thick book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자, 이 a는요, 수식하는 말 중에서 가장 앞에 오는 속성이 있다. the도 마찬가지다. a와 the를 합쳐서 우리는 통칭 관사라고 부른다. a는 부정관사, the는 정관사라고 하죠. 자, 손에, 손에는 어떻게 영작해요? 야, 우리말로 손, 손, 그 다음에 에, 어디 어디 에. 이렇게 두 개로 나뉠 수가 있겠죠. 어디 어디 에, 에. 요거부터 먼저 해야 되죠. 가까운 순이니까 에. 손에 할 때 에. 손 안에란 뜻이죠. 손 안에, 안에. 정확히 말하면 그래서 in을 쓰는 거죠. 손은 뭡니까? 손은 hand예요. Hand. Hand인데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A를 좀 써주는 게 더 정확하다. In a hand. 이렇게 돼서 주어를 해석, 어, 해석이 아니고 영작 다 했어요. 그 다음에는 뭐예요? 서술어 방문했다. 방문하다가 visit죠. 방문했다는 ed를 씁니다. Visited, visited. 자, 그럼 그 앞에 앞에는 사무실인데 사무실인데 나의 사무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나의가 사무실을 꾸며주니까 뭐 이건 어렵지 않겠죠. 나의 사무실, 나의 사무실, my office, my office 이렇게 됩니다.
자, 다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자, 여자가 여자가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손에 매우 두꺼운 책 한 권을 들고 있는 여자가, 여자가 주어. 여자가를 먼저 하면 a woman이었습니다. 그 앞에는 들고 있는이에요. 들고 있는, 들고 있는 하면 holding이었고요. 그 앞에는 책 한 권인데 매우 두꺼운 책 한 권. 요게 한 묶음이 됐었죠. 매우 두꺼운 책 한 권. 어, very thick book. 손에 손에 에를 먼저 해요. 그래서 in, 아이고, 아니죠. 서술어가 그 다음에 와야죠. 주어를 여기까지 했으니까 이제 서술어 방문했다가 와야 되겠죠. 어디를 어 손에를 안 했네요. 손에 in her hand, in her hand 여기 빼먹었네요. In her hand를 썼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방문했다 visit를 쓰고요. 어, 나의 사무실을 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죠. 마무리 뭐였어요? Period, 마침표를 찍어라. 자, 손에를 여기 여기 여기다 써야 되는데 여기 여기에 손에 손에 in her hand를 써야 되는데 못했네요. 자, 뭐 그래도 여러분들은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